명탐 정병호와 함께하는 고민상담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런치와 함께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배가 고파서 좀 한 입 먹어야 될 텐데 여기 이제 PPL의 향기가 느껴지죠? 우리 브런치 책들입니다. 참고로 여기 매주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그 브런치의 딱 그 메뉴들에 대한 설명이 친절하게 또 적혀 있어요. 여기 딱 비슷한 거 준비했습니다. 여기 지금 다른 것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가 순차적으로 한번 또 먹어보면서 앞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고, 나중에는 우리 학생분들하고 한번 같이 브런치를 그러면 고민 상담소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맛있군요.
거의 떼고.
이런 건 떼고 먹어야 되는데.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아주 맛있네요. 고민 상담은 언제부터 하는 거죠?
네, 저희가 사전에 이제 그 명탐정병호 고민상담소로 이제 구글 시트로 많이 지원을 받았었는데, 이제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해줘서 공통되는 질문들을 추려서 이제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 분류해서 각 카테고리마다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는 주변 환경에 대한 고민, 수학 학습 방향성에 대한 고민, 진로 고민, 시험 운용에 대한 고민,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주변 환경에 대한 고민부터 이제 사연을 읽고 이제 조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 환경에 대한 고민입니다. N수생이라 다른 친구들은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저는 정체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마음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일단 뭐 저 개인적으로는 원래 처음에 N수를 하지 않았어요. 저는 현역 때 이제 그 학교를 들어갔고, 그렇지만 이제 제 또 이렇게 20, 30대의 상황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중간에 이제 학교를 한번 옮겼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옮기고 해가지고 제가 학부를 33살 여름에 졸업했습니다. 그런 사람이에요. 정체돼 있다라는 게 일단은 사실 원래 이 좀 젊을 때 있잖아요. 20대나 뭐 10대 이럴 때는 1년 1년이 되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느껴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대학에서도 보면 한 학번 차이, 막 차이 사이에 이렇게 막 그 선후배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엄격하게 그렇게 지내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제 또 나이를 좀 어느 정도 먹으면 이제 그냥 뭐 두세 살 차이도 친구 먹고 그냥 뭐 이런 경우들도 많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체되고 있다라는 게 물론 이제 젊어서 그런 생각이 들을 수 있긴 한데 나중 가면 그 1, 2년의 차이가 아주 큰 차이는 아닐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단 남들과 비교를 하는 것은 크게 도움이 안 된다. 본인에게. 물론 그 비교가 조금 어떤 긍정적인 자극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여기서는 정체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약간 네거티브한 느낌이 있잖아요. 정서가. 그런 정서는 안 갖는 게 좋다. 일단 중요한 게 현재 자기의 목표가 뭐고 자기가 무엇을 위해서 지금 N수를 하고 있고 이거 있죠. 자기의 목표 의식이 중요한 거예요. 그 목표 의식이 확고하면 물론 이제 사람이 사실 확고하기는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뭘 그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자기 진로에 대해서 뭘 정확하게 다 잘 알고 선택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목표의식이 확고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일단 자기가 N수를 하기로 마음 먹었다 했을 때 갖는 어떤 목표가 있었으니까 하고 있겠죠. 그 목표에 대한 자기의 목표의식 확실하게 확립을 하는 게 일단 중요하겠고요. 그걸 바탕으로 일단 자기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걸 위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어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자기가 뭐 뒤떨어졌냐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죠. 자기가 목표라는 것을 자기가 성취를 할 수 있느냐, 시간이 걸려서라도 이게 중요할 것이에요. 이게 이제 계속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다 보면 이제 뭐가 문제냐면 실제 자기의 목표 있죠? 그거를 성취하는 길에 가까이 가지 못하고 계속 다른 거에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성취해야 되는 그 목표에 다가가는 그 길로 가지 않고 자꾸 지그재그로 휘둘려. 이렇게 휘둘리다 보면 오히려 목표로부터 멀어질 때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자기가 목표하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자기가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는지, 그게 맞다면 일단 자기의 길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밀고 나가셔야죠. 다른 사람들이 타인의 시선, 아, 쟤는 N수하고 있어. 쟤는 지금 다른 학생들은 대학 다니고 있는데 뭔가 실패한 사람이야. 이런 식의 다른 사람들의 시선, 이런 거에 신경을 쓰지 말아야 돼요. 물론 100% 신경을 안 쓴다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의 목표와 자기의 마음을 중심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타인의 그 시선, 이걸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자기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 그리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은 일단 내려놓는 게 좋겠다. 여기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의지의 부분을 빠뜨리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무슨 어떤 이거에서 벗어날 수 있는 마술적인 방법이 있는 게 아니죠. 그리고 100% 벗어날 수도 없어요, 사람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런 것에 대해서 별로 어렸을 때도 이런 마음을 거의 먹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저는 물론 다른 사람들하고는 조금 다른 독특함이 있어서 그러는데 제가 10대 때 굉장히 그 인생 무상, 약간 허무주의 이런 생각에 상당히 빠져가지고 그냥 돈벌이, 성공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종류의 욕심이 전혀 없었어요. 그냥 다 그냥 내려놓고 나중에 돈 못 벌면 그냥 그냥 뭐 독서실 총무 뭐 이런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냥 지내면 되지. 뭐 내가 굶어 죽기 하겠냐. 그냥 이런 정도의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종류의 굉장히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남과 비교해가지고 내가 꼭 성공을 해야 되지 막 이런 종류의 그 목표 자체가 없어가지고 마음을 거의 다 비워놓으니까 오히려 남과의 비교 이런 거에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내가 어떤 목표가 생길 때 결국 나의 그 목표 중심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냥 이런 마음들 이런 것들에 크게 영향을 안 받았거든요. 제 사례는 좀 독특한 사례일 수 있습니다. 그 대부분은 이런 경쟁 체제에서는 이런 데 영향을 많이 받게 돼 있어요. 받게 돼 있는데 그래도 이게 의지의 부분을 빼놓고 우리가 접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본인이 이런 것에 신경을 안 쓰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하고, 그러려면 자기가 지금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목표와 이런 거 중심으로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두번째 고민. 현역 학생들이 학교 행사나 중간고사 이런저런 행사들 때문에 마음이 들떠지기도 하고 시간이 많이 뺏겨서 뒤숭숭한데, 이런 시간을 뺏기는 상황에서 어떻게 공부를 집중하고 효율적으로 시간을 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제한된 시간에서 뭔가 최대한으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고 싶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는 그 여러 행사들이 있고 여기서 마음이 들떠지기도 하고 뭐 등등 이런 얘기가 있는데 시간도 많이 뺏기고, 이 불가피한 거하고 항상 이제 이런 문제들은 타협이 있잖아요. 뭐냐면 그냥 100% 원리 원칙적으로 나는 이런 데 하나도 참여 안 해. 완전히 100% 신경 꺼. 이런 상황은 거의 있을 수 없어요. 뭐 저도 고등학교 때 그냥 뭐 이런 행사들이 있으면 또 참여하기도 하고 뭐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타협의 입장에서 봤을 때 불가피하게 내가 이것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사안과 불가피하게 참여하거나 불가피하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내가 지금 휩쓸려서 신경을 쓰고 있는 게 있어. 이건 구별을 하셔야 돼. 그래서 여기 딱 보면 마음이 들떠진다. 이런 거 되게 애매한 거잖아요. 뭐냐면 마음이 들떠진다는 대부분 저런 거예요. 뭐냐면 내가 지금 뭔가에 참여하고 있지 않은데 주변의 친구들이 뭔가를 막 하고 있어. 나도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되나? 뭐 이런 종류의 마음의 들뜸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최대한 좀 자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관여를 해야만 하는 어떤 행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뭐 참여를 하고 또 참여를 하면 그냥 또 그냥 열심히 하세요. 뭐 그러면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애매한 종류의 내가 직접적으로 관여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것에 다 다방면으로 관심을 갖고 막 그 신경의 촉을 거의 다 뻗쳐놓고 그러면 이제 정신이 굉장히 분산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효율적이지 못하다. 그래서 그거를 일단 좀 잘 구별하기를 좀 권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어떻게 공부에 집중을 하고 효율적으로 시간을 운용할 수 있냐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그리고 여기에 뭐 이런 게 있어요. 성적 또한 높지 않기 때문에 제한된 시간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 일단 성적이 높지 않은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효율성에 대해서 관심을 좀, 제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관심을 끄세요. 이게 그 no base 학생들이 되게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거꾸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효율은 언제 발휘가 되는 거냐? 엄청나게 자기가 노력을 투여해서, 양적으로 노력을 투여해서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자연스럽게 효율이 발휘가 돼요. 좀 적게 공부해도 이제 아는 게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흡수가 되지. 근데 no base 학생들, 자기가 아직 실력이 충분히 쌓여있지 않아. 그러면 효율이라는 걸 따질 처지에 있지 못합니다. 기본적으로. 효율이라는 걸 따지려면 어느 정도 자기가 갖고 있는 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효율성을 발휘할 수가 있고 자연스럽게 효율이 발휘가 되죠. 효율은 발휘가 되는 것이지 효율성을 막 추구한다고 해서 그게 효율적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결국 뭐냐? 제한된 적은 시간을 투여해서 뭔가 많은 걸 얻고자 하는 건데 적은 시간을 투여하면 많은 걸 못 얻게 돼요. 거의 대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자기가 수학이든 무슨 과목이든 간에 일단 뭔가 자기가 제일 약한 과목이 있다. 그리고 이걸 무조건 올리긴 해야 된다. 내가 수능에서 아, 그 과목 그냥 버리고 가겠어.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과목을 무조건 올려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 과목이 제일 안 되고 있어. 그럼 무조건 일단 양적인 투자를 많이 해야 돼. 시간을 일단 많이 쏟아야 됩니다. 집중을 많이 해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게 일단 필요하고, 그렇게 몇 달 동안을 하고 나서 자기가 그거에서 어느 정도 실력이 좀 쌓이고 궤도에 오르면 그 다음부터 이제 효율이 발휘가 되는 것이에요. 자연스럽게. 자기가 뭔가를 추구하지 않아도 그건 자연스럽게 생겨요. 그런 문제로 일단 보셔야 되겠다. 이게 1원칙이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도 뭐 여러 가지 또 지금 여기 환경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냐면 <clears throat> 바빠. 무슨 다른 학교 행사들 때문에 바쁘거나 막 이래가지고 그 바쁜 와중에도 공부에 좀 짬을 들여서 해야 되겠다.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또 이제 시간을 결국은 제한된 시간을 짜임새 있게 쓰는 문제죠. 그런 것들은 우리가 또 이제 고려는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두 갈래가 있을 수 있어요. 뭐냐면 제한된 시간 내에 짜임새 있게 쓰는 방법 중에 내가 약한 과목을 뭔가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제한된 시간을 그 약한 과목에 집중적으로 거의 대부분 투자하고 나머지 과목들은 크게 많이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 일단 그렇게 집중적으로 공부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지금 환경, 지금 뭐 예를 들어 무슨 체육대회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해가지고 일단 객관적으로 공부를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한 어떤 한 2주간의 시간이 있다. 그 2주간은 내가 지금 객관적으로 공부를 많이 할 수가 없어. 여기에 내가 지금 수학이 약해서 수학을 엄청나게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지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러면 그냥 다른 과목을 다 골고루 해가지고 감을 유지하겠다. 뭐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겠죠.
이 둘 중에 이제 어느 길을 선택할 거냐는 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라면 전자를 택할 것 같아요. 저라면. 왜냐면 어차피 자기가 잘하는 과목들은 2주 안에도 2주 뒤에 다시 감 유지 또 뭔가 다른 거 하잖아요? 그럼 감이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런 건데 자기가 못하는 과목은 어쨌든 무조건 집중적으로 많이 파야 되고, 그래서 만약에 뭔가 바쁘다 그러면 일단 자기가 제일 약한 과목은 무조건 그래도 많은 시간을 투여해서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잘하는 과목들은 감을 유지한다. 전혀 안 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불안하다 그러면 모의고사나 뭐 하프 모의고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라도 그냥 간헐적으로 좀 풀어서 감 유지하는 정도, 그런 정도 하시고, 잘하는 과목들은 제한된 시간에서라도 그 제한된 시간에서도 자기가 약한 과목을 좀 집중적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약간 그렇게 봅니다. 왜냐면 이게 짧은 시간들을 조금 조금씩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결국은 실력을 올리는 데는 상당히 제한이 있거든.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좀 그렇게 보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제한된 시간에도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 뭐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뭐 이 정도 답변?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잘 들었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질문이 있었던 게 현역 학생들 경우에는 이제 이런 행사들이나 이런 중간고사 것들이 이제 기간적으로 정해져 있고 이제 짧게 되어 있는데, 이제 간혹 수험생분들 중에 군대나 어떤 다른 것들을 하는 수험생분들도 계셔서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아예 그냥 제한적으로 짧은 시간밖에 공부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수험생들에 한해서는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게 좋을까요?
글쎄요, 일단 분수는 어렵다라고 저는 전제로 하고요. 네, 분수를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은 물론 군대에서 딱히 할 게 마땅치가 않고 그 시간에 지금 수능을 보는 거는 뭐 저는 할만하다고 보는데, 근데 그냥 분수가 쉽다라고 생각하면 좀 곤란하겠죠. 뭐 저는 군대를 안 갔지만, 제가 허리 디스크 때문에 면제를 받아서 안 갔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군대 생활이 어떤지는 뭐 대충, 예, 감은 오죠. 일단 가장 핵심 특징은 자기가 시간을 컨트롤하기가 힘들다. 각종 무슨 변수가 생기고 뭐 일들이 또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하기 힘들기 때문에 공부의 흐름이 계속 끊길 수 있다. 장기간 끊길 수도 있고 뭐 그렇죠. 그랬을 때 제 생각에는 공부의 흐름이 끊기더라도 그 다음에 다시 공부를 시작했을 때 빨리 그것을 다시 기억을 되살릴 수 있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좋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기출이나 이런 것들을 깊이 있고 반복적으로 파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 그냥 거의 그 기출을 다 중요 기출들, 평가 기출들은 그냥 완전히 기억이 잘 나도록 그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왜 그러냐면 중간에 한 2달 동안 무슨 군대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공부를 못했어. 2달 후에 다시 봤는데 그래도 금방 빨리 이게 기억이 되살아날 수 있으려면 무언가를 굉장히 깊이 있게 반복적으로 해놓은 게 있으면 금방 되살아납니다. 근데 얕게 얕게 이렇게 공부를 하잖아요. 얕게 얕게 많은 종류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기억이 다 날아가요.
다 날아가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2달 후쯤에 다시 한다고 했을 때 다시 처음부터 리셋돼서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깊이 있게 적은 종류를 깊이 있게 반복적으로 해서 기억에 굉장히 각인시킬 수 있는 그런 방식의 공부를 하는 게 나은데, 뭐 기출이 좀 만만하긴 하죠. 그렇게 하기에는. 그러니까 그런 거 중심으로 일단은 공부를 좀 많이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리고 좀 안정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뭔가 딱 길게 형성이 됐을 때 다른 것들로 확장해가지고 또 N제 모의고사 이런 것들 좀 많이 하시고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고민입니다. 저보다 성적이 높은 친구들이 훈수를 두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마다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이 맞는 건지 헷갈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땐 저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하며 저에게 잘 있다는 확신을 가지는 게 맞는 걸까요? 아니면 친구들의 충고 내지 훈수를 수용하는 게 맞는 걸까요?
이거는 그 훈수하니까 우리 병훈 선생님이 떠오르는데, 병훈 선생님의 훈수다 이런 거. 훈수의 내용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요? 훈수의 내용이 적당할 수도 있잖아요. 친구의 조언이 올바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릇된 걸 수도 있어서 그 내용을 좀 들어봐야 일단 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근데 뭐 그래도 가정컨대 어떤 훈수들을 두는가 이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뭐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대부분 야, 너 커리가 지금 내가 봤을 땐 그 커리 아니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일 가능성이 일단은 좀 높다고 봐요. 근데 이게 이렇게 저는 뭐 여러 가지 훈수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본인의 어떤 의지, 본인의 노력, 이것을 그 배제한 또는 그것을 약간 무시 폄하하는 그런 훈수에 대해서는 좀 경계해서 듣는 게 좋다. 아, 왜? 자존심 상하니까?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게 있거든요. 뭐냐면 커리를 예시로 이제 어떤 그 학생이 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정병호 선생의 수업을 듣고 있어요. 프로메테우스 듣고 있습니다. 어려워요. 어려운데 지금 4등급이야. 4등급. 4등급이 프로메테우스 기본편 말고 프로메테우스 그냥 프로메테우스 본편을 들으면 어렵죠. 당연히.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물론 설명을 굉장히 친절하고 굉장히 그 정확하고 이렇게 팍팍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이렇게 설명하기 때문에 또 들으면 또 이해될 거예요. 근데 주변의 친구가 딱 이렇게 봤더니만, 야, 난 지금 1등급이야. 야, 내가 정병호 선생님 거 들어봤는데 내가 들어도 어렵더라. 너가 무슨 프로메테우스냐 하면서 무시하는, 그 무시가 이제 감정적으로 무시 뭐 이런 것도 섞여 있을 수도 있지만 친구 관계니까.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야, 너에게 커리가 안 맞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냥 그 내용만 딱 놓고 보면 너에게 커리가 안 맞지 않냐 이런 거잖아요. 사실 저는 제가 제 친구가 이제 뭐 그런 제 친구가 그런 친구가 있다. 지금 4등급, 그리고 제가 1등급이에요. 그러면 일단 저는 그 친구한테 그런 조언을 잘 안 합니다. 왜 안 하냐? 그 친구의 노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냐면 제가 그 친구의 노력을 제가 대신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4등급 받는 친구가 제가 옆에 있다고 하더라도 제 옆에 있어요. 그러면 야, 너 그거 커리 안 맞지 않냐? 하면서 섣불리 얘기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친구가 진짜, 물론 그 친구가 프로메테우스를 듣는다고 하는데 맨날 놀아. 공부를 안 해. 그리고 프로메테우스를 듣는데 뭐 강의를 한 1.7배속으로 딱 틀어놓고 다 강의를 이렇게 듣고 이렇게 샥 하고 복습도 안 해. 써보지도 않아. 그런 친구가 프로메테우스 듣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옆에서 그러겠죠. 야, 이거 너랑 안 맞아. 그럼 너 지금 그거 하려면 그렇게 들어가지고는 안 돼. 이렇게 뭐 얘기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열심히 하는 친구야. 열심히 하는 친구인데 성적대가 일단 딱 봤을 때 프로메테우스가 어려울 것 같아. 이런 친구가 옆에 있다면 저는 그 친구한테 야, 너 그 커리 안 맞지 않냐? 이런 얘기 함부로 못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노력해서 따라가서 그걸 어떻게든 자기 거로 체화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그건 힘들겠죠. 힘든 것은 그 사람 몫이거든. 그 사람이 감내할 몫이잖아요. 그래서 4등급 맞는 친구가 이걸 이제 다시 자기 주체화해서 내가 4등급 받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런 문제들은 다 뭐냐? 나의 노력과 나의 의지의 문제라는 것이에요. 내가 그것을 어렵지만 의지를 갖고 어떻게든 이해를 해보고 어떻게든 해서 체화를 해서 내 것으로 만들겠다라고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강의를 들어보면 뭐 아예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얘기들은 아닐 테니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의지가 부족하고 내가 뭔가 계속 공부를 열심히 안 하고 있고 뭐 이러고 있는 상태에서 그걸 듣는다. 그러면 사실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도 다 뭐냐? 자기가 판단하는 것이에요. 옆에 친구가 조언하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자기가 자기의 의지와 노력이라는 요소를 배제하고 판단할 수 없다는 거야. 그거를 포함시켜서 판단을 해 주셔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친구의 조언이 맞는 얘기일 수도 있고 친구의 조언이 틀린 얘기일 수도 있는 거야. 확률적으로 얘기하면 친구는 물론 이랬을 수도 있어요. 확률적인 얘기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의 입장에서는 사실 그냥 맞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확률적으로 야, 4등급이 프로메테우스 들으면 이해하기 힘들고 그건 너에게 안 맞다. 확률적으로 맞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건 그렇죠. 그렇지만 그 확률이라는 게 90%의 학생들이 그걸 어려워한다. 확률적으로 맞는 얘기일 수 있죠. 그런데 내가 그 90% 안에 들어갈지 내가 예외적인 10%에 들어갈지 어떻게 합니까? 그건 자기가 선택하기 나름인 거예요. 자기 인생은 자기가 선택하는 것이지 객관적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의지, 이 요소를 포함시켜 놓고 생각을 해봐라. 의지와 노력, 이걸 포함시켜 놓고 생각을 해보면 친구의 조언이 합당하다고 들릴 수도 있고 안 합당하다고 들릴 수도 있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는 확률적인 얘기를 했을 수 있고 그래서 친구가 좋은 얘기를 한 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나는 그걸 또 나의 의지와 노력 요소를 포함시켜서 적당히 판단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친구의 얘기들을 그냥 잘 들을 거 듣고 또 자기 나름대로 소화해서 또 안 받아들일 건 안 받아들이고 이렇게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번째 사연입니다. 친구들과 교류를 충분히 하는 것 같음에도 외로움이 종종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수험생활 중 외로움을 해소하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마땅한 취미가 없습니다. 수험생이 가지기에 적절한 취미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총 두 가지의 질문이 있는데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그냥 저는 외로움의 이제 정도의 또 문제겠지만, 외로움을 근본에서 극복할 수가 있느냐? 그건 쉽지 않다. 물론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이 외로움이 어디서 비롯됐느냐? 이게 다 경쟁에서 비롯된 것이거든요. 경쟁 때문에 이 친구들과 뭐 우리 수험생들끼리 경쟁을 하도록 지금 시키고 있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다 친구들에 대해서도 그냥 친구로 보이지 않고 경쟁자고, 그리고 왠지 막 이렇게 경쟁 또 빡세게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막 이런 마음이 들죠. 그래서 이거 근본에서 뭔가 확실히 이걸 없앨 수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정도의 차이죠. 정도의 차이고, 일단은 여기 그 친구들과 교류를 하는 것 같은데 뭐 이건 좋은 것입니다. 물론 이게 너무 이제 공부 시간을 많이 뺏긴다 그러면 조금 곤란할 수 있는데, 그래도 그냥 혼자 지내는 것보다 같이 밥 먹고 산책하고 가끔 이야기를 나누는 거, 저도 고등학교 때 그런 친구들 좀 있었고, 뭐 믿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친구들 있으면 좋죠. 그러면 덜 외롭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여기선 덜 외롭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저도 뭐 믿고 대화를 나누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있었고, 사실 제가 수험생활 때 뭐 사실 저는 다른 친구들과의 경쟁 심리를 별로 거의 느끼지를 않아가지고 사실 심리적으로 다른 친구들보다 덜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저도 꽤 힘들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좀 뭐라 그래야 되나, 혼자만 이런 걸 겪는 건 아닌 것 같다. 우리 수험생들이 많이들 다들 겪는 것 같다. 그래서 그냥 여러 동료들이 또 있으니 나만 특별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시기를 그냥 좀 같이 잘 견뎌내자, 이런 마음도 일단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취미, 마땅한 취미가 있냐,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수험 생활을 할 때 취미를 갖는다는 것은 좀 이상한 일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것 같고, 저는 고등학교 때 취미가 뭐 특별히 있었는지 모르겠고, 지금 취미가 있냐, 저한테 뭐 인스타로 선생님 취미가 뭐예요? 지난번에 무물보 할 때 막 물어보시고 하던데, 솔직히 그거 무물보 답변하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왜? 취미가 없어요. 왜? 취미를 가지려면 이게 또 취미가 취미답게 되려면 지속적인 거기에 또 그 시간 투자와 이걸 해야 됩니다. 근데 지속적으로 뭘 시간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저도. 수험생들보다 더 바빠. 뭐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뭘 투자할 수 없어서 취미가 없습니다.
가벼운 취미 뭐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죠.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 개인적으로 산책, 가벼운 운동 이런 거는 좀 그냥 가끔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피곤할 때 낮잠, 그냥 독서실에서 퍼자, 한 2시간을 그냥 퍼자, 막 이런 거. 너무 피곤할 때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좀 스트레스 받을 때 산책. 산책 같은 건 뭐 그냥 이런 식으로 했죠. 뭐냐면 독서실에서 집에 가는데 차를 타고 가면, 독서실 차 타고 가면 뭐 한 20분이면 가는데 걸어가면 한 40분 걸려. 그럼 거의 그냥 걸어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종류로 하면서 이제 산책. 운동 언제 했냐? 새벽 2시 50분부터 3시까지 10분 동안 아령, 푸시업, 윗몸 일으키기 3종 딱 10분 동안 딱 운동하고 잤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 다음에 학교에서 이제 청소 시간 때 한 20분 딱 있으면 운동장에 가서 평행봉 있죠? 평행봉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거 하고, 근력, 왜냐면 허리가 아프고 막 하니까 좀 근력 키우는 거, 이런 정도의 운동을 좀 했는데, 뭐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 이런 게 좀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산책 같은 거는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스트레스 해소하는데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뭔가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기도 괜찮고 그런 정도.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은 또 음악 듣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뭐 그런 거 하셔도 되고요. 뭐 그런 정도의 취미, 그 소소한 취미죠. 그런 정도가 그냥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Swing it, Daddy.